때는 시계바늘 들리지도 않을 꿈도 이상하게 자꾸 거슬려. 평온하단 게 뭘까? 내가 예민하단 걸까? 조금은 잔잔하게 바랬어. 생각이 많아 no way. 긴장이 번져 go away.
For Taipei is ready for store. 아니, 내리긴 내렸는데 여기 어디야? 이렇게 밀림을 지나. 아니, 나는 뭘 보고 건너는 거야? 누구세요? 이부시계들? 나 건너? 야? 나 아니야? 나 언제 건너? 여기 맞다고? 인도가 있어? 와, 씨. Excuse me, can I get a little cup for two zero four? 내가 이걸 보러 다시 왔다. 진짜 깔끔하게 해놨네.
오케이, 이거 하고 이제 맥주. 오케이.
여기가 거기구나. 내가 그렇게 십팔 년도에 안 와가지고 욕을 먹었던.
<laughs>
먹을 줄도 모른다고 욕을 먹었던 그곳이구나.
음.
그때에 비하면 많이 올랐지, 가격.
몰라. 그때는 기억도 안 나지.
그땐 요비가 나한테 되게 저렴하다고 알려줬었는데.
그래? 내 것도 찍.
음, 음, 음. 예쁘다. 찐찐 빠우자니. 음, 음. 음.
또 맛있어. 맛있을 거야.
다음에 먹어볼까? And ice, please.
응. Me too. 안 되겠어. 우육면 먹으러 갈 거야. 아, 그래? 머시기, 귀이, 이비인후과네.
이비인후과!
<laughs> 이비인후과네.
<laughs> 이비인후과.
아, 저 형님, 형님 이름이네.
아, 그런갑다.
임안 머시기 형님의 이비인후과네.
이만희의 이비인후과. 잘 부탁드린둥.
면 맞지?
난 기본면.
오케이. 나는 나는 수제면. 사진 찍었어?
어.
근데 향이 나?
안 나.
아, 잠깐만.
취두부 아닌 것 같아.
어, 취두부 아니네.
맛있는 냄새나.
음.
네. 마라탕 냄새.
그니까.
마라탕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그럼 나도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
음, 맛있어.
음.
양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다.
양 먹었어 벌써?
응.
한 번에 먹었어?
응.
맛있지? 면은 비교해보니까 어떤 스타일이 맞아? 와.
나는
소면이 나?
뜨거운 면.
두꺼운 면이 낫다고?
응, 뜨거운 면 맛있어. 아, 맛있다.
맛있지?
아, 왜? 왜 너만 아냐? 나도 좀 알자.
직진할.
그래, 마트 가보자. 어, 진짜 마트다. 카트도 있어.
응.
어, 그냥 쇼핑. 어, 그냥 우리나라에 있는 세이브존 같은 거인가?
어? 이건가?
간호.
야, 나주곰탕이다, 야.
죽인다. 여긴 약간 그, 그거네.
음,
부침가루 이거는 요리해 먹으라고? 꼬북집도 있어.
여기가 싸. 확실히 편의점 있는 거보다.
와. 까까 좀 사갈까?
까미 좋아하는 쪽발이.
아, 쪽발이다. <laughs> 어, 빙어튀김?
어? 까미 좋아하는 쪽발인데.
어, 여기서 만나게 될 줄이야. 쪽발이다.
쪽발이. 쪽발이 야빨이 무리?
헐. 개그 무리. 야. 난리 났네. 너 뭔데 나한테 우니?
음, 왜 울어?
와우.
그러면 엄마, 엄마랑 달라.
아니야, 아니야. 회사에서 온 것 같았어. 뭔가 중국인 같긴 하네. 고아리 출동. 어? <laughs>
깔끔하네. 괜찮네.
방 치우고 하, 어, 맞아. 와, 뭐지? 나 이공일일. 아, 써있네. 타이페이. 이게 뭔데, 이게?
어? 이거 하고 있다가 내릴 때 찍으면서 다시 반납. 기사 형님한테 반납을 해야 돼.
뭔데?
어?
왜?
증표.
그건가? 인원수?
아니지, 너와 기사님 둘만의 아는 증표.
아닌가?
원래 애들 여기서 원래, 원래 많이 찍잖아.
嗯，抽个叫cái gì? 你好，两百，你好，一杯一百二，
아니야, 뽑아, 뽑아 이거.
와, 진짜 잘 냄새 난다.
五八八，那么 快一点，谢谢。
어, 세
这边收钱免费哦，这边收钱可以收的。
응,
你好，one OK one two。
저 이거.
팔십오?
八 nine 五八九一百二，对。Five nine five number
응. 어, 不用上菜，对吗？ 응. 这个大， 응.
아, 진짜 걸쭉걸쭉하다. 먹어봐.
김이 먼저 해볼게.
어.
김이오비.
맛있어?
오? 어? 맞았다, 입맛에. <laughs>
맛있네. 맛이 없진 않네. 그때 왜 이렇게 맛이 없었지?
맛이 입맛에 맞다, 얘.
음. 음.
먹어, 먹어. 真的好吃吗？
음. 아, 근데 그, 음.
냠냠냠냠. 땀이야.
와, 줄이 어마어마하긴 하다.
땀이야.
소세지 and 맥주.
너 그저 금귤 주스 안 먹어? 됐어?
응.
뭐하니?
어, 어, 뜨거워. 어머.
오우, 야.
밖에서 술 먹는 거 불법 아니야, 여기서?
내가 왜 극찬했는지.
아니, 나 말고 소세지.
소스 들어. 하나, 둘, 셋. 과연 뜨든 뜬 뜨든. <laughs> 야, 엄마 아빠 너한테 배신감 느끼겠다. 전혀 저거 우리랑 있을 때는 <laughs> 세상, 세상, 세상 우울한 표정.
밥 한 끼 먹기 힘들었는데.
중리 많이 하는 표정. 아,
아.
이거지. 맛있지? 좀 다르지, 뭔가.
야, 세 개 샀으면 서운했는데 네 개가 딱이다.
다르지, 뭔가. 이거를.
먹어봐. 뭐, 한 번에?
음.
먹어봐. <laughs> 관광객들 많은데 싫어하잖아.
음.
복잡스러워.
그건 뭔데?
한, 한국인들 많이 오는 데 가면 시끄럽고.
그건 뭔데?
아, 그러게. 대체로 한국인들이, 한국인들도 좀 시끄러운 것 같긴 해. 한국인들은 한 두세 사람, 두세 사람 막 이상 모이면.
술 먹어라.
그런가? 이거 뭐야? 이게 포장해. 그치?
음.
왜?
진짜 딱 야채 호빵 같아. 우와. 어머, 다 됐어?
응? 계산 다 했지?
How long do we gotta stay here? For people we don't know and one-liners. All of the clothes are designer, fast cars and who knows who. Yeah, I know what they wanna say. They're gonna ask me if I'm gonna make it. I don't care if I'm gonna have to fake.
응.
예, 谢谢. 먹어볼까?
응. 응. 나 재료 들어간 것도 확인해보고. 과연? 아니, 입맛에? 입맛은 좋까? 별로? 이상해?
아니, 이거, 이거 육개장인데?
내가 말한 버섯이 뭔지 알겠지? 게장이 <laughs> 고사리가 어디 있는데? 죽순 들어가고 계란, 두부, 돼지고기.
맛있다.
어머 세상에, 아웃이야? 합격이야? 아이 진짜.
육개장 맛나.
음,
우왕, 谢谢.
다 나왔다 우리 메뉴.
다 나왔다.
와, 맛있다.
응.
아무도 물을 안 먹는 것 같아.
자리가 없는겨.
와, 주말엔 여기 꽉 차서 아무것도 못 먹긴 하겠다.
신주 사람은 다 고백이니까.
음.
아, 이게 말이 안 걸어서 좋아한다.
음.
<laughs> 동선 짧아서.
어.
딱
천 원? 사과보단 싸다.
응. 이거 할게.
어.
우와. 이거 이제 태어나서 처음 먹다, 그지?
응, 처음 먹어.
Chicken skin and 시사모 and 와사비 치킨.
시사모.
와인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 I keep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t even see eye to eye with. I don't mind if you don't have it all together. Yeah, I get it. We are all human, but I give you an inch and you take miles. It's tragic, ruining my sanity with tales of animosity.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lose my mind, and I swear I might die if I cared more. But you're not worth the time. You never put me up front, 'cause it's your spot. Like I'm in the backseat of my own car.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one more night.
이건 두 개 다 닦게 내가.
음.
자, 이게 타이완 beer. 이게
그 내가 말한 클래식 그거지.
어쩌고. 응.
음.
와.
이제 집에 도착하신 거지?
어, 내가 입에 넣어줄게. 좀만 더.
오케이, 다음. 첫 번째 거 클래식, 두 번째 거 일반 타이완 beer.
진짜 쌤마 일 번, 이 번이야.
진짜?
어.
어머.
이거 <laughs> 그렇게 자신 있게 클래식이 어쩌고 mild라고 하더니 내 그럴 줄 알고 다 찍어봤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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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그 너 그거 먹어라. 그거 좋아하네.